안녕하세요.
곰인형과
할아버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베이비돌 드라마를 준비해 왔는데요.
베이비돌 드라마 제목은 파자마 파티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띵동댕동 딩동댕동 쉬는 시간 가지세요.
네. 유리야, 오늘 우리 집에 와서 파자마 파티 할래?
음, 그래, 좋아.
그럼 학교 끝나고 우리 집에 가자.
그래. 띵동댕동 띵동댕동 6교시 시작한다. 모두 자리에 앉아.
네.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6교시 마친다. 회장 인사.
차렷 경례.
안녕히 계세요. 그래, 내일 보자. 우와, 드디어 수업 끝나다. 아, 끝났다. 빨리 우리 집에 가자.
그래. 어, 진짜 밖에 추워가지고 얼어 죽는 줄 알았네. 옷 너무 얇게 입고 왔나 봐.
나도, 나도 완전 추워.
집 도착.
일단 우리 뭐하고 놀래? 아참, 엄마가 허락은 하셨어?
뭐를?
파자마 파티 하는 거.
응, 허락하셨어.
알았어.
우리 뭐하고 놀래?
우리 진실 게임 하자.
싫어. 우리 당연하지 게임 하자.
싫어, 진실 게임 해.
싫다니까?
그럼 진실 게임 먼저 하고 당연하지 게임 하자.
당연하지 먼저 해.
싫어, 싫다니까? 그럼 너 우리 집에서 나가.
그래, 치사해서 안 논다. 흥!
흥!
아, 짜증나. 자기가 놀자면서 왜 저런데? 아, 집에 가서 할 거 없는데.
아, 괜히, 괜히 보냈나? 그냥 사과할까? 아, 그래도 자존심이 있지. 유리가 먼저 사과할 때까지 절대 안 놀아. 흥!
아, 그냥 사과할까? 왠지 좀 미안하네.
여름방학 시작. 와, 여름방학이다. 근데 뭐하고 놀지? 유리랑밖에 노래가 없는데. 아, 그냥 다른 애들이랑 친하게 지냈을걸. 아, 심심해.
아, 완전, 날씨 완전 더워 죽겠네. 아, 집에서 할 것도 없고, 나가서 놀 친구도 없는데, 밖에 애들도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친해진 애가 없는데, 누구랑 놀지?
아, 그냥 유리랑 사과할까? 먼저 전화할까? 아, 그래도 걔가 내 사과 무시하면 어떡하지?
내가 아라한테 먼저 사과할까? 그러다가 아라가 무시하면 어떡하지?
아, 심심해.
아, 심심해.
걔 어디 놀러 갔나? 유리가 이렇게까지 안 노래가 아닌데. 원래 지금쯤 전화했을 텐데. 아, 정말. 내가 먼저 배려했을걸.
아, 그냥 먼저 사과해야겠다. 어차피 아라도 나랑 같은 생각일 수도 있으니까.
띠리링, 띠리링.
띠리링, 띠리링. 어, 유리네 먼저 사과하는 걸까?
왜 전화를 안 받지?
전화 받아봐야겠다. 여보세요.
어, 어, 아, 아, 아라야.
일단 좀 새침하게 해야겠다. 왜 전화했어?
아, 아, 아라야, 우리, 우리, 우리 사, 사과할까?
새침해, 새, 새침하게 해야 재밌겠지? 갑자기 왜 그런데? 어차피 우리 둘이 서, 서로 배려도 안 할 건데 다시 사과할 필요 있- 없지 않아?
나 참 새침하게 하는 것 봐봐. 나도 새침하게 하겠다. 싫으면, 싫으면 말고.
헐, 지도 새침하게 하는 거 봐. 아, 아니, 그건 아니고.
그럼 어쩌라는 건데.
아, 모르겠다. 그냥 끊어버려야지.
뚜, 뚜. 아, 왜 끊는 거야? 아, 생일 파티 초대하려고 했는데.
아, 내가 너무 새침하게 굴었나? 그러다가 여, 영원히 사과 못하고 이렇게 지내면 어떡하지? 이제 좀 있으면 여름방학 지날 텐데. 여름방학 끝나려면 며칠 남았지? 아, 맞다. 내일이 유리 생일이지. 혹시 내일 생일 파티 하려고 사과하는 거였나? 아, 갑자기 미안해지네. 어떡하지? 다시 전화해봐야 되나? 그러다가 유리가 삐져있으면 어떡하지? 아, 모르겠다. 전화해봐야지. 그럼 2편에서 봐요.
그럼 2편에서 봐요.
지금까지 곰인형과
할아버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